최고의 플레이.
개딸피. 잡아줘! 한 대만 맞으면 죽어해! 준비됐지?
문다부용!
가자고! 오피스로 갑시다.
아유씨. 뭔디?
오피스에서 싸우네 이놈들.
뒤치기 go go!
거가
갑자기 조용해. 왜 우리 오니까?
옆에 뛰는 소리. 온다 온다.
올라온다. 샷.
사람이냐? 아, Scav 씨. 삼 창에서 올라온다 놈.
일로 올라온다. 아! 뒤치기 go go!
거가
아!
아, 장전 왜 하는데! 아! <laughs> 마, 네가 내 다리를 분질를 수는 있어도 내 목숨을 가져가지 못할 것이다.
I'm fast as fuck, boy.
새끼야! 사람이냐? 나이스 사람이다! 가뿐하쥬? 사십오 레벨. 새끼야! 내 다리 부러졌다고 무시하나! 쌍놈 새끼야! 아! 가뿐하쥬? 준비됐지?
문다부용!
가자고! 소리 들렸다.
어, 나도 들었어.
응, 어림도 없어.
어, 어? Scav 따라와서 죽였어.
확인. 어? 사람 아니네?
뛰는 거다?
나 아니야.
아! 문다부용! 죽었어!
가자고.
아, 이게 안 죽나!
준비됐지?
문다부용!
가자고. 영 번으로 가자. 여기도 spawn 된다 알지? 잡았어?
어, 깜짝이야.
나 영 번 들어가 본다.
있다.
지젤이 꼴인데? 아, 뚱뚱이다. 좆됐다 형. 이렇게 해서
어, 뭐 터졌어. 다른 문 있나? 얘 나올 수 있는?
한 마리 컷.
자!
튕겼나 보다.
이 새끼 뭐야?
어, 두 마리 다 컷! 어!
와, nice!
지젤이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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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닫을 수 있나? 닫았어! 빨리 먹고! 팩토리 키 가지고 왔냐?
가져, 가져왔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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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가, 나가, 나가! 패트야, 패트야! 패트야! 빨리 챙겨!
다 챙겼어. 무 붙었다.
어머 좀, 어머 좀!
나는 왜 가방이 없지, 근데? 이 새끼 얘 가방, 가방 안 가져왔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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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나와, 나와!
Good job! Good job! Good job! Good job! Good job! Good job!
Carry! Nice! 청결! 이게 실력이지. 준비됐지?
분담 무용!
됐고!
킬당 이천 원!
육회부는 천원! 뛰는 소리.
안 죽었어.
컷.
Nice!
Scav인 것 같은데? Scav야, scav.
잠깐만요. 이게 뭐야?
아, 사람이야.
아우, shit!
Fast I really am.
형, heal해.
뭘 맞은 거야?
아직 한 발 남았다. I'm fast as fuck, boy.
아, 도망갔어.
그래픽 좀.
이 새끼 요 아래 어딘가 있는데. 컷! 권총 퀘스트 완료!
자.
새끼야! 모신 하나 들고 오면 뭐 될 줄 알았나?
오, 쉣!
어디야?
저 위에 철고래. 무서우신 분. 수류탄! 아우, 쉣!
아! 아, 나는 퀘스트 깼다! 어! <laughs> 도도맨 미션 실패! <laughs> 자, 삼 번으로.
어디로 가셨어요?
삼 번, 삼 번. 유리복도 지나서 삼 번.
넵.
어어! 오피스 있다. 아니, 아니야. 무시해, 무시해. 형 죽으면 안 돼. 나가, 형은.
아니, 캐릭터가 이렇게 둔해진 게 처음이라.
나갑시다. 자, 도도맨 무장 한번 볼까요? 도도맨씨. 아, 이게 도도맨이야?
권총 좀 봐줘.
<laughs>
권총에 뭐 개머리판 달려있어.
이게 뭐야, 이게? 힘자곤! 힘자곤! 감사합니다!
유리복도로 바로 갑니다.
오케이, 확인.
아니, 화면이 안 돌아가.
자, 도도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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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도도맨 갔어.
당신의 미션 김패트로 대체되었다. <laughs> 남은 미션 이 김패트가 처리해드리지. 탄창 어딨어 이 새끼야!
팬티예요. <laughs>
육클갑 줄걸 괜히 오클갑 따위를 줘서 저렇게 감자를 바리바리 싸왔는데 <laughs> 감자는 써보지도 못했다 진짜.
아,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래도 작은 웃음이나마 드렸죠?
와, 진짜 어이가 없다. A, 에이피 이거 이거 맞고 죽은 거야 지금? 에이피 이십이? 패트콘만 믿으라고! 지금 쓰는 탄 마켓 기준 발당 이천오백 루블이라고 진작 말하라고! 아, 여기 죽어있네. 피엠씨 올컷입니다. 다음 판에 도도맨이 이어받아서 일 킬이라도 하면 인정. 콜콜.
콜합니다.
종결. 나이스.
도도맨 준비됐지?
분다부용!
뜨고! 일로와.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영 번이다.
마지막으로 이거 챙겨. 수류탄. 자, 저는 현재 도도맨의 뒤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도도맨 상당히 적극적인 움직임으로 계단을 올라가고 있는데요. 오피스에 적군이 있을지. 도도맨 한 명만 잡으면 됩니다. 아! 뒤에! 뒤에!
잠깐만!
어. 거기. 그니까 나가서 죽여! 뛰어가서 죽여 그냥! 거기 아래. 어, 도도맨이 한 명을 처리했습니다! <laughs> 도도맨이 한 명을 처리했어요. 자, 도도맨. 현재 도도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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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맨. 바짝 얼어붙어 있습니다, 도도맨. <laughs> 오케이.
소리가 들렸어요. 총소리가.
어디서 들렸죠?
오피스 쪽인 것 같았어요.
오피스로 가시죠. 도도맨씨.
Scav랑 싸우고 있는 것 같아요.
도도맨씨.
네?
왜 이렇게 걷죠? 그 알틴 젠포가 아깝지 않습니까?
다리가 부러져서요.
어차피 프로피탈 맞은 상태 아닙니까? 나이스!
엄마!
육해본 것 같은데? 자, 어바웃 하프. 한 발당 이천오백 원이래요.
아, 왜 저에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형, 육, 육해브 커트. 아, 근데 파우치칸 확인했어야지. 오!
엄마야!
뭐해! 왜 쏘다 말아, 이 사람아!
장탄수가 없어요.
가서 도끼로 조져. 이겨!
아!
알틴 제포가 아깝다. 와우!
훗, 나 도도맨, 이 정도랄까? 물음표. 보고 배워 김패트.
보고 배울 거 없지만 만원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도도맨을 믿으라고.
준비됐지?
무다부용!
됐고! 접니다. 뛰는 거. 형이지 저거.
어. 네 왼쪽에 있는 게 나야.
아니 저거 사람 있잖아!
야! 그 위로 올라가지 않았어?
죽였어 하나. 장전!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준비됐지?
무다부용!
가자고.
발소리. 뛰는 거 너?
Scav.
사람이다.
잠깐만!
술탄 투척!
째째째째째! 와, 이게 웬, 웬.
컷!
샤! 하나 더. Scav.
스텝. 형이 잡아줘.
잠깐만, 나 좀 체력이. 뭐야.
컷!
온다. 나 수술 중? 어, 나 어떡하냐?
수류탄 투척. 시간 좀 벌게. 개딸피. 잡아줘! 한 대만 맞으면 죽어, 얘!
가!
깼어, 깼지?
깼어! 우후!
총기!
나이스!
도도랑 배트가 제일 좋아. 도도랑 배트가 제일 좋아. 스크스를 들고서 타르코프로 떠나네. 떠나네. 도도랑 배트가 제일 좋아. 도도랑 배트가 제일 좋아. 탈출은 못해도 타르코프를 좋아해.